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단어, 혹시 아직도 그냥 깜치 써가면서 무작정 외우고 계신가요? 오늘 제가 점수를 확 바꾸는 토익 어휘의 숨겨진 규칙들을 싹 다 파헤쳐 드릴게요.
아마 토익 공부 하면 이 끝도 없는 단어 암기부터 딱 떠올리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 그렇죠? 진짜 열심히 외웠는데 자꾸 까먹고 막상 시험장 가면 아, 이거였나 저거였나 헷갈리고. 근데요, 만약 훨씬 더 스마트한 방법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자, 핵심은 바로 이거예요. 토익이라는 시험은요, 단어 개수가 많은 사람보다 출제 패턴을 아는 사람한테 점수를 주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히 뜻만 외우는 건 솔직히 말해서 공부를 반만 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시험에 정말 자주 나오는 핵심 단어들, 그 안에 숨겨진 출제 비밀을 낱낱이 알려드릴 겁니다. 이 비밀만 알면 여러분은 훨씬 더 똑똑하고 효율적으로 어휘를 정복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자, 준비되셨나요? 그럼 첫 번째 비밀부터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변신하는 단어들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많은 분들이 똑같은 뿌리에서 나온 단어인데 형태가 조금씩 다른 거 있잖아요. 명사, 동사, 형용사. 이걸 헷갈려서 아깝게 점수를 잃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자, 여기 extend family를 한번 보세요. 그냥 동사 extend 하나만 달랑 외우면 절대 안 돼요. 형용사인 extensive랑 extended, 그리고 명사인 extension까지 이 식구들을 전부 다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토익은 빈칸에 어떤 품사가 들어가야 하는지를 콕 집어서 물어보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들을 하나의 가족처럼 통째로 익히는 게 진짜 핵심인 거죠.
이거 이거 진짜 토익의 고전적인 함정 문제입니다. 보세요. assistance는 셀 수 없는 명사예요. 도움, 지원 같은 행위를 뜻하거든요. 반면에 assistant는 셀 수 있는 명사로 조수, 보조원, 즉 사람을 가리킵니다. 이 문장에서는 당연히 도움이라는 행위가 필요하니까 assistance가 정답이겠죠. 그리고 아주 결정적인 힌트! 앞에 관사 an이 없잖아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자, 이 패턴을 꼭 기억해 두시면 정말 유용해요. assistant처럼 사람을 나타내는 명사는 하나, 둘, 셀 수 있지만 assistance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이나 행위는 셀 수 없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delegation도 똑같습니다. 셀 수 있을 때는 대표단이라는 사람들의 그룹, 셀 수 없을 때는 위임이라는 추상적인 행위를 뜻하는 거죠.
자, 두 번째 비밀로 넘어가 볼까요? 바로 단어 짝꿍. 전문 용어로는 연어, collocation이라고 하죠. 이건 뭐냐면요. 단어를 하나씩 낱개로 외우는 것보다 항상 같이 붙어 다니는 짝꿍을 함께 외우는 게 효율이 와, 비교도 안 되게 좋습니다. 마치 햄버거 시키면 감자튀김이랑 콜라가 같이 나오는 세트 메뉴처럼요.
음, 예를 들어볼게요. 토익에 진짜 자주 나오는 명사죠? presentation입니다. 자, 이 presentation의 단골 짝꿍들입니다. 우리가 발표하다라고 하면 왠지 do a presentation이 먼저 떠오르잖아요. 근데 토익은 make, deliver, give 같은 동사를 훨씬 더 좋아해요. 그러니까 이 표현들을 그냥 하나의 덩어리로 한 단어처럼 외워두는 거예요. 그러면 파트 오에서 동사 문제 딱 보자마자 일 초 만에 정답을 고를 수 있는 거죠.
부사도 똑같아요. 특정 부사들은 특정 형용사나 동사랑 유난히 친하게 지내는 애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temporarily는 out of stock이나 close랑 자주 붙여 다니고 highly는 critical이나 regarded랑 찰떡궁합이죠. 이런 짝꿍들을 미리 알아두면 해석하느라 시간 낭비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자, 이건 진짜 파트 오의 거의 필살기 수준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문제 숫자 앞에 빈칸이 뚫려 있다? 그럼 정답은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 이 단어들 중 하나입니다. At least, roughly, over, almost처럼 숫자를 꾸며주는 부사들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이 꿀팁 하나만 알면 진짜 오 초도 안 돼서 한 문제 거저먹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 비밀입니다. 이번엔 뭐냐면 비슷하게 생겼는데 의미는 완전 다른 단어들이죠. 토익 출제위원들이 "자, 함정이다" 하고 파놓기 딱 좋아하는 그런 헷갈리는 단어들을 우리가 정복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effective 그리고 efficient. 이 두 단어의 차이점 정확하게 설명하실 수 있나요? 솔직히 둘 다 우리말로는 효과적인 같아서 더 헷갈리잖아요. 제가 오늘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핵심은 이거예요. effective는 그래서 결과가 어땠는데 결과에 초점을 맞추는 단어입니다. 광고를 했는데 매출이 올랐다? 그럼 그 광고는 effective 한 거예요. 반면에 efficient는 과정, 즉 얼마나 적은 자원을 썼는데에 초점을 맞춥니다. 시간, 돈, 노력을 아꼈다면 efficient 한 거죠. 아주 적은 비용으로 광고를 만들었다면 그건 efficient한 광고가 되는 거고요.
adequate랑 sufficient, 이 둘도 정말 미묘한 차이가 있어요. adequate은 음, 이만하면 됐어, 나쁘지 않네 같은 느낌? 그러니까 최소한의 기준을 만족시키는 거예요. 난방이 adequate하다는 건 아, 춥지는 않네? 딱 이 정도의 느낌이죠. 반면에 sufficient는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에 넉넉하게 충분한 양을 의미합니다. 프로젝트 자금이 sufficient하다는 건 이 프로젝트를 끝마칠 만큼 돈이 충분히 있다는 뜻이죠. 느낌이 좀 다르죠?
자, 드디어 마지막 비밀입니다. 이건 뭐냐면요. 어떤 단어들은 뜻을 아는 것보다 그 단어가 데리고 다니는 특별한 문법 구조를 아는 게 문제풀이의 치트키가 되는 경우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whichever입니다. 뜻은 어느 것이든인데 이 친구가 문법적으로는 혼자서 막 두세 명 몫을 해내는 멀티플레이어 같은 단어예요. 문장도 연결해주고 스스로 명사 역할까지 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 단어 앞에는 다른 명사가 올 필요가 없는 거죠.
Whichever는 크게 두 가지 얼굴로 등장해요. 첫째, whichever you choose처럼 혼자 쓰여서 네가 고르는 어느 것이든 이라는 뜻이 되고요. 둘째, whichever option you choose처럼 바로 뒤에 명사를 붙여서 네가 고르는 어느 옵션이든 이런 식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Whichever의 진짜 힘이 느껴지죠? Whichever you choose. 이 덩어리 전체가 문장의 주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가 고르는 바로 그것은 배달될 것이다. 이런 뜻이죠. 이렇게 혼자서 주어, 목적어, 접속사 역할을 다 해버리니까 출제자 입장에서는 문법 문제로 내기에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한테 아주 익숙한 before도 사실 두 얼굴을 가지고 있어요. 뒤에 주어랑 동사가 오면 접속사, 문장 맨 끝에 혼자 덩그러니 있으면 부사입니다. 특히 부사로 쓰일 때는 전에 뭐 해본 적 있어 라는 느낌으로 현재 완료 시제랑 아주 아주 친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 토익 단어 공략 삼 계명으로 딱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단어의 변신 형태를 살펴라. 둘째, 항상 붙어 다니는 짝꿍을 찾아라. 그리고 셋째, 그 단어만의 특별한 문법 규칙을 파악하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요, 여러분의 단어 공부 오늘부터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이렇게 출제의 비밀을 알고 나면요, 단어 암기는 더 이상 지겨운 노동이 아니라 규칙을 풀어가는 재미있는 게임처럼 느껴질 거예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전략들, 당장 여러분의 단어장에 한번 적용해 보세요. 분명 점수가 달라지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